네, 안녕하세요. 하전입니다. 제가 오늘 체크 쿠키 토핑 만들어 볼 거예요. 빨리빨리 지금 진행해야 돼요. 좀 바빠서. 이렇게 갈색 천사점토를 네모나게 해서 준비물은 좀 있어서 좀 따로 소개는 안 할게요. 자, 이렇게 하고 단면도로 이렇게 좀 깔끔하게 확 자릅니다. 그러면 깔끔하게 잘 잘려요. 좀 차이가 안 나게 잘라야 돼요. 이 두 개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 안 되니까 또 다른 옐로우 오커를 가지고 황토색을 가지고 네모나게 만들어줍니다. 이 두께가 이거랑 이거랑 똑같아요. 똑같아야 돼요. 조금만 많이. 됐나? 그럼 잘 갈라져요. 자, 이래서 또 마찬가지로 칼로 확 잘라줍니다. 이거랑 별로 차이 안 나죠? 자, 이러면 일단 이거랑 이거랑 겹치고, 오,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잘 보고 겹쳐주세요. 그 다음 이거랑 이거랑 겹치고 자, 이렇게 잘 붙여주시고 물도 묻혀가면서 물을 조금씩 묻혀가면서 이렇게 문질러 줍니다. 뒤에도 근데 이게 물을 너무 많이 짜면 찐득하니까 적당히. 그리고 여기 안에도 물 짜서 이렇게 물을 너무 많이 짠 것 같아. 너무 반짝반짝거려요. 이렇게 해서 최대한 유지될 수 있도록 이거를 물이 너무 많이 짜서 이게 <laughs> 달라붙었어요. 둘이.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눌려가면서 이렇게 눌려가면서 눌리고 돌리고 최대한 모양이 그대로 유지될 수 있도록 이렇게 최대한 모양이 그대로 유지될 수 있도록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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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려가면서 많이 눌렸다 너무. 이런 식으로 반대쪽 모양이 좀 이상하고 이쪽 모양이 그나마 나을 듯해요. 너무 이게 너무 많이 많이 좁히고 모양이 잘 나와야지 토핑도 잘 나오고 해요. 잘 안 갈라지게 물도 바르면서.
어, 간다.
아, 이거 하고
둘, 셋.
간다, 간다. 죄송합니다.
일단 빼고 하고 지원이도 빨리 와.
아, 이거 자르고 간다.
아, 정우가 또 어디 갔노?
물을 너무 많이 바르면 또 안 좋아요.
시간이 너무 많다 이거는.
이래서 하루 정도 24시간 정도 굳혀주면 그리고 자르면 완성입니다. 안녕.